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현금 서비스 한 번에 신용점수 80점 하락. 몰랐다간 큰일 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금 서비스의 편리함 뒤에 숨은 무서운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가장 쉽게 떠오르는 게 바로 현금 서비스죠. 정말 간편하게 돈을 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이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혹시 현금 서비스가 신용점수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신용점수가 하락하는 이유부터 회복 방법, 그리고 대체할 수 있는 더 나은 금융 옵션들까지 꼼꼼히 짚어볼게요. 여러분의 금융생활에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현금 서비스가 신용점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현금 서비스는 단기 대출로 분류됩니다. 금융기관에서는 이를 고위험 거래로 간주하는데요. 이 때문에 이용 즉시 신용점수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신용점수가 높을수록 하락폭이 더 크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신용점수가 900점대인 분들은 한 번의 현금 서비스로 50점에서 80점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반면 700점대라면 평균 20점에서 50점 정도 떨어질 수 있죠. 금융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갑자기 현금 서비스를 쓸 정도로 자금 사정이 나빠졌구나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후 대출을 신청하거나 다른 금융상품을 이용할 때에도 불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현금 서비스와 카드론은 어떻게 다를까요? 현금 서비스는 단기 대출로 금리가 보통 연 1520% 정도로 상당히 높습니다. 게다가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도 즉각적이죠. 반면 카드론은 장기 대출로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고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이 현금 서비스보다는 적습니다. 하지만 두 옵션 모두 일반 대출에 비해 신용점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옵션들을 이용하기 전에 꼭 신중하게 판단해야 해요. 그렇다면 한번 떨어진 신용점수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좋은 소식은 시간이 지나면 신용점수는 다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단기간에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 꾸준히 관리해야 해요. 여기 신용점수를 회복하는데 도움되는 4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연체 없이 성실하게 상환하기. 연체는 신용점수에 치명적입니다. 한 번이라도 연체 기록이 남으면 회복 속도가 더 느려질 수 있어요. 추가 대출과 현금 서비스는 자제하기. 추가로 돈을 빌리기보다는 기존의 빚을 줄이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신용카드는 한도 3050%만 사용하기. 한도를 꽉 채워 사용하는 건 신용점수에 부정적이에요. 카드 사용 비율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안정적인 소득을 유지하기. 소득이 안정적이라는 건 금융사 입장에서 큰 신뢰를 준답니다. 여기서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답변해 드릴게요. Q1. 현금 서비스를 갚으면 신용점수는 바로 오르나요? 아쉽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상환한다고 점수가 즉각적으로 복구되진 않아요. 다만 상환 후에는 금융사가 긍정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회복 속도가 빨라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Q2. 현금 서비스를 꼭 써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말 불가피하다면 한두 번 사용 후 최대한 빨리 상환하세요. 그리고 연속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Q3. 비상금이 필요할 때 더 좋은 대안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상금 대출은 금리가 더 낮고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도 적어요. 요즘엔 모바일 앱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 상품도 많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현금 서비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대안을 더 알려드릴게요.
비상금 대출. 소액 자금을 필요로 할 때 가장 적합한 옵션입니다. 금리가 낮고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도 적습니다. 정기적금 담보대출. 기존에 적금이 있다면 이를 담보로 대출을 받는 방법도 좋아요. 지금까지 현금 서비스가 신용점수에 미치는 영향과 이를 회복하는 방법, 그리고 대체할 수 있는 옵션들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급한 상황에서 현금 서비스는 유용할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용점수를 지키는 것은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